예, 컴퓨터입니다. 예, 이건요, 비번, 비번이 안 풀린다고요. 예, 한번 가지고 방문을 해주세요. 어, 가서 되기는 되는데 출장료 따로 있거든요. 예, 작업시간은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정도 걸립니다. 지금, 지금 안 되고 제가 오후 두 시 이후에 가능하거든요. 앞에 예약이 있어가지고요. 예, 예. 가지고 오시면 지금부터 한 두 시간 뒤에로 되고, 제가 출장은 오후 두 시부터, 예, 다른 데 한번 연락해 보세요. 앞에 예약이 있어가지고 가게를 못 비우거든요. 손님들이 오기로 돼 있어요. 자, 고객님 비밀번호가 잠겨져 있대요. 그런데 오늘 토요일이잖아요. 또 평일이면 괜찮은데 토요일 날은 예약이 많이 있거든요, 미리. 그래가지고 비우기가 좀 그래요. 그래서 미리 예약을 해주시면 출장을 시간을 맞춰서 갈 수 있는데 미리 안 해주셨다 그러면 어, 저도 조금 곤란한 거죠. 이제 방금 그 장사하시는 손님이라는데 분명히 오늘 비밀번호가 잠긴 게 아닐 거예요. 어제 분명히 정상이 있었을 건데 그러면 어제 전화를 해가지고 예약을 해주셨으면 될 건데 내일 아침 일찍 되냐고. 저도 이거는 어쩔 방법이 없습니다. 다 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제가. 저도 몸이 한계잖아요. 그리고 여기 동네 구멍가게고 다른 데 한번 연락해 보시라고. 비밀번호 푸는 게 간단할 수 있는데 어떻게 보면, 근데 한번 뭐가 잘못되면 되게 오래 걸리거든요, 시간이. 그래서 오전에 예약된 손님들을 보내고 나중에 제가 오후에 오후쯤에 예약을 잡을 수 있는 거죠. 미리 예약된 손님들이 있어가지고 토요일은. 예, 컴퓨터입니다. 예, 두 시에요. 예, 가능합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컴퓨터입니다. 예. 아니요, 일단 최대한 풀 수 있는 데까지 풀어보고요. 예. 일단 그거는 나중에 선택하시면 되고요. 일단 저는 푸는 작업까지만, 예, 합니다. 예. 두 시요, 두 시. 토요일은 미리 예약이 돼 있어가지고 안 됩니다. 예, 다른 데 한번 연락해 보세요. 예, 예. 예. 아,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예. 방금도 전화가 여러 번 왔는데, 어, 아무리 장사를 하더라도 저도 제 일정이 있잖아요. 가게 일찍 와서 하고 있는 거거든요. 좀 있으면 손님도 쏟아질 건데, 물론 지금 영업시간 시작은 했어요. 일찍 와서 시작을 해가지고 영업시간 시작이 됐는데 예약 손님들이 있거든요, 토요일에는. 그래서 그 손님들 가게로 오기로 했는데 제가 갈 수가 없잖아요. 가면 윈도우 암호 푸는데 얼마나 걸릴지 모르는데, 기본적이면 문제가 없으면 금방 풀어요. 한 일, 이 분이면 푸는데, 그런데 어떤 상황일지 모르잖아요. 보면 제 그런 영상도 많죠. 처음에 윈도우 재설치했는데 보니까 컴퓨터 부품 하드웨어 고장이었고, 그러면 갔는데 안 된다고 그냥 올 수 없잖아요. 찾아야 되잖아요. 그냥 돈만 뜩 받고 못 고쳤다고 그냥 올 수 없잖아요. 그래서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다른 데 연락해보라고 했는데 다른 데 토요일에 영업 안 하는 데 많고, 또 이런 거 귀찮잖아요. 이런 거 비밀번호 풀어주러 가고, 또 출장하시는 분들은 다 그렇진 않지만 가면 눈탱이를 찾아야 되잖아요. 컴퓨터가 안 켜진다, 그런 것만 대부분 가죠. 컴퓨터 들고 오죠. 그러면 램 고장에 메인보드 고장에 CPU 고장에 해가지고 삼, 사십씩 때리는 거죠. 남의 영업 방해하는 게 아니고 그 스폰서링크에 컴퓨터 수리 돼 있잖아요. 네이버 스폰서링크. 그 절대 부르시면 안 돼요. 그게 수수료가 삼만 원에서 오만 원 정도 한다고 하더라고요. 안 오더라도, 연락 안 하더라도 몰라요. 네이버 정책이 바뀌었는지 몰라요. 듣기로는 그랬어요, 최근에. 그러면 그걸 누구한테 청구를 하겠어요? 그게 손해본 걸. 얼마 전에도 컴퓨터 한 명 왔는데 에스에스디 가지고 온 게 중고밖에 없다고 중고 에스에스디로 바꿔줬다고 하더라고요. CPU 열이 많은 것 같다고 써멀 재도포 하러 왔는데 누가 써멀 재도포 해라고 했냐 물어보니까 친구가 일 년에 한 번씩 무조건 해야 된다고 했대요. 요즘에 아 유튜브 보고 너무 그런 것들이 많아졌어요. 유언비어 아니면 말고 카더라 전문가인 것처럼 얘기를 하죠. 근데 써멀은 상황에 따라 그렇게 하는 거지 기본 쿨러에 무슨 써멀 재도포예요. 출장을 한번 불렀는데 디스크 고장이라고 디스크를 바꿨대요. 그런데 가지고 온 게 중고밖에 없다고 중고로 바꿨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바꾼 지 얼마 안 됐는데 보니까 디스크 고장인 것 같더라고요. 게임이 끊기는 게 열이 많이 나서 끊긴다고 하는데 디스크에 고장이 있더라고요. 그냥 하드튠으로만 봐도 고장이 잡히더라고요. 그래서 가격에선 그렇게 어 중고로 치면 많이 받은 건데 새거로 치면 많이 받은 건 아니다. 그래서 사기를 심하게 친 건 아니다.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는데, 그런데 그렇게 고장난 걸 달아주고, 그러니까 간당간당한 게 있죠. 중고 그런 건 AS 안 해주잖아요. 판매한 사람이, 판매한 게 아니고 그 수리 온 사람은 출장 수리는 AS 안 해주잖아요. 그래서 간당간당한 거 넣어주고 고장나면 몰라라 하는 거죠. 육 개월이나 일 년 안에 고장나면. 그리고 수시로 그런 데는 없어졌다가 생겼다가. 그래서 제가 그 손님한테 말씀드렸는데 출장을 불러도 되는데 매장 있는 출장을 불러라고 했어요. 그리고 스포츠링크 말고 검색하면 매장 주변에 나오죠. 그래서 거기서 골라가지고 출장을 불러라. 매장도 없이 이 많은 장비들이 있어야 되는데 컴퓨터 간단한 거 고치더라도 뭐 잔잔한 거지 매장도 없이 어떻게 컴퓨터를 고쳐요. 뭐 고칠 수도 있죠. 그런데 이렇게 구비를 해놓고 상시로 이런 사람이 더 문제점이나 해결하는 걸 잘하겠어요. 안 그러면 가정집에서 그냥 온라인 등록만 해놓고 가정집에서 고치는 사람이 더 잘 고치겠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되는데 몰라서 당하고 돈 아끼려다가 돈 한 열 배 정도 더 쓰고, 디스크하고 또 먹어놨다던데 뭐는 되게 아무 이상 없어 보이는데 고장난 디스크를 빼고 고장날 디스크를 넣어준 거죠, 중고로. 와, 저 정도면 너무 심했다 진짜. 눈탱이 너무 세다 이런 정도는 아니라서 제가 더 이상 고객님한테 얘기는 안 드렸는데 얼마 줬다 하길래 그 정도면 뭐 조금 공임비 많이 받는 데는 그 정도 받을 수도 있다, 출장까지 왔는데 그렇게 말씀드렸거든요. 그래서 너무 심하게는 사기를 안 쳤다.